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문학 페이지로 326페이지 실전학습 2에 있는 연시조 이별의 장육당 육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작가는 간단하게 조선 중기의 문인입니다. 조선 중기의 문인입니다. 그리고 유배 귀양을 간 적이 있고요. 가족들도 정치적 사건에 연루되어 유배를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무오사화 때 귀양을 갔고 갑자사화 때 아버지와 형제들이 모두 귀양길에 오르는데 이별의 형이 이원인데 나주로 귀양 갔을 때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응시하지도 않고 황해도에 있는 평산이란 곳이 있습니다. 개성 조금 위에 있습니다. 평산의 옥계산이란 곳에 집을 짓고 사셨다고 합니다. 옥계산. 작품에 보면 옥계산이 나옵니다. 그래, 집을 짓고 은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 이름이 장육당, 집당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자기가 살았던 집 이름입니다. 육가는 여섯 수의 노래죠. 여섯 수의 노래가 되는데 이 시는 원래 한문으로 된 한시입니다. 한시 여섯 수가 있었는데 이것을 시조로 한역하는 과정에서 두 수가 누락됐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시조는 더 있는데 지금 실리지 않은 게 아니라 시조는 네 수가 전부입니다. 한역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이게 육각의 시조라고 하는데요. 이게 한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17번 보기에 보면 여기 여섯 번째 줄에 볼게요. 정치적 사건에 연루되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은거하게 되었고 이 세속적 가치에 대해서 초월하고 세상 사람들을 비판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굴원의 어부사 식구를 활용했는데요. 창랑의 물이 맑으면 내 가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흐르면 내 발을 씻으리라 라고 하는 것이 가나 둘 다 활용되어 있는데요. 이 굴원의 시를 이용해서 자연에 은거하는 서사의 삶을 보여줍니다. 속세와 대비된 전원생활의 즐거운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러면 앞으로 와서 작품을 보겠습니다. 내 이미 백구를 잊고 백구도 나를 잊네. 둘이 서로 잊었으니 누군지 모르리라. 언제나 해옹을 만나 이 둘을 가려낼고. 모르리라 다음에는 느낌표를 치고요. 가려낼고 다음에는 물음표를 치겠습니다. 내 이미 백구 잊고 나는 백구를 잊었어. 그죠? 흰 갈매기입니다. 흔히 은거하는 삶을 드러낼 때 흰 갈매기를 많이 인용합니다. 나는 갈매기를 잊어버리고 갈매기도 나를 잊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면 나와 갈매기가 서로 누군지 처지를 잊어버릴 정도로 내가 갈매기인지 갈매기가 나였는지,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물 물을 쓰고 나 아자를 써서 물아일체의 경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물아일체. 둘이 서로 잊었으니 누군지 서로 모르리라. 그러면 서로의 처지를 잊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대꾸가 되었습니다. 언제나 해옹을 만나 이 둘을 가려낼고. 그러면 해옹은 바다 해자에 동해서의 할아버지 옹자입니다. 그럼 바다 할아버지입니다. 그래서 해옹이 백구를 좋아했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해옹호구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욕심을 가지고 갈매기에 접근하면 갈매기가 기가 막히게 그것을 알고 달아나 버린다고 하는 고사입니다. 그래서 백구와 나는 여기서는 서로 누군지 처지를 잊고 마치 호접지몽에 내가 나비인지 나비가 나인지 모르는 것처럼 내가 백구인지 백구가 나인지 모르는 사물과 내가 혼연일체가 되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연은 한마디로 말하면 물아일체의 삶을 살고 있다. 속세를 잊었다. 자연과 하나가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제2수 붉은 잎 산에 가득 빈 강이 쓸쓸할 때 가랑비 낚시터에 낚싯대 제 맛이라. 세상에 득 찾는 무리 어찌 알기를 바라리.
그러면 맛이라 다음에 느낌표를 치고요. 바라리 다음에 물음표를 치겠습니다. 붉은 잎은 색채어가 사용되었는데요. 붉은 꽃잎이 아니라 붉은 잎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아마 가을이 아닌가, 가을에 낙엽이 산에 가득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빈강이 쓸쓸할 때, 이 쓸쓸하다는 거는 가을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작가의 처지가 사실은 정치계에서 소외됐기 때문에 소외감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가랑비가 내리는 낚시터에서 낚싯대가 제맛이다. 그러면 낚시를 하고 있는 삶. 작가는 황해도 평산 옥계산에서 집을 짓고 살았다고 했죠. 낚시와 사냥으로 세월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나왔는데요. 요 파란색 형광펜으로 세상에 득 찾는 무리죠. 그러면 이 득은 이득을 찾는 무리이기 때문에 화자가 거부하는 대상이 되겠죠. 속세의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갈매기는 자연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요 이연에 나왔던, 이수에 나왔던 잎이라든지 산이라든지 비라든지 강이라든지 이거는 다 자연물이죠. 그래서 이 자연물, 자연에 은거하는 삶과 속세의 삶이 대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속세의 삶은 거부하는 것이고 자연에 응거하는 삶을 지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에 은거하는 삶을 긍정적으로, 속세의 삶을 부정적으로. 그 다음에 제3수 가겠습니다. 제3수 가기 전에요. 표현법을 보니까 어찌 바라리 할 때 서리법이 사용되었고요. 바라지 않는다. 이거 이 무리가 알 수 없을 것이다. 알 수 없다. 그죠? 바라지 않는다. 그 다음에 바라지 않을 것이다. 제 맛이라는 영탄법이 되겠네요. 초장은 시각적 심상이 있고요. 제3수 내 귀가 시끄러움 내 바가지 버리렴은 내 귀 씻은 물에 내 소 못 먹이리. 공명은 해진 신이니 벗어나서 즐겨보세. 일단 공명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공명은 공을 세우다의 공입니다. 그래서 업적이고요. 명은 이름이 알려지는 명예입니다. 그러면 이것 역시 속세의 가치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세모를 쳐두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공명이라고 빈칸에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주를 보시면 그 소부와 허유의 일화와 관련되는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요 임금이요. 이제 중국의 고대 임금입니다. 고대 임금인데 허유라는 능력 있는 인재와 소부라는 인재에게 내 다음 왕을 줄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응? 다음 왕을 줄게. 콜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허유와 소부는 그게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 싫은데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싫은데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소부와 허유는 떠납니다. 기산이라는 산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기산에 가서 허유는 시냇물에다가 아, 나 너무 더러운 얘기를 들었어 라고 해서 자기의 귀를 씻게 됩니다. 귀를 씻습니다. 귀를 이렇게 씻게 됩니다. 귀를 씻으니 소부가 소를 키우는데요. 소를 키우는데 소한테 물을 먹여야 되잖아요. 그죠? 소한테 물을 먹여야 될 텐데 돼지 아닙니다. 소입니다. 물을 먹여야 되는데 소부는 이 물은 허유가 귀를 씻은 물이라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더럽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소부는 소에게 물을 먹이지 않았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소는 물을 먹고 싶은데 목말라 하는데 소부는 안 돼 하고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소부와 허유의 고사는 되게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소부와 허유는 벼슬을, 속세를 거부하고 자연에 은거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화자와 비슷하죠. 비슷하죠? 그럼 화자가 소부와 허유를 본받겠다는, 그죠? 본받겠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추구하는 삶이 바로 소부와 허유의 삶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공통점이 되겠죠. 그러면 내 귀가 시끄러워요. 그러면 시끄럽다는 얘기는 속세 얘기를 들은 거죠. 그래서 내 귀를 씻은 겁니다. 그래서 못 먹이겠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내 귀가 시끄러워하는 건 속세, 바로 벼슬에 관한 얘기를 했기 때문이죠. 네 바가지를 버리려면 내 귀를, 너의 귀, 그러면 너의 귀는 귀를 씻었던 허유를 말하겠죠. 그죠? 내 귀가 시끄럼도 허유겠죠. 귀가 시끄럽다, 귀를 씻었다. 그 다음에 내 손은, 그럼 내 손은 소부가 되겠죠. 소부의 손은 물을 마실 수 없을 것이야. 공명은 해진신이니. 그러면 이퀄이 되니까 은유법이 되겠죠. A는 B다. 벗어나서 즐겨보세 하고 속세 벗어난 삶을 살겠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2수와 3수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2수의 내용 정리는 한마디로 뭐 자연 친화가 되겠고요. 세 번째 수의 내용 정리는 세속적 가치에 대한 가치 초월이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5수, 제4수, 옥계산은 산이고요. 흐르는 물, 연못을 이루어서 달이 가뒀다. 그러면 뭐 이런 거죠. 산에서 계곡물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오다가 중간에 이렇게 연못이 된 것이죠. 연못이. 그죠? 연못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달이 떴거든요. 달이 뜨니까 달이 여기 그림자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림자. 그래서 달을 가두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각적 심상이고요. 그 다음에 그 유명한 굴원의 어부사를 인용했습니다. 굴원의 시, 한시 굴원의 중국 시인입니다. 어부사를 인용했습니다. 굴원의 어부사에 보면 창랑지수 청해 가이탁오영. 창랑의 물이 맑으면 갓끈을 씻을만하고 창랑지수 탁해 가이탁오족. 창랑의 물이 흐리면 가히 발을 씻을만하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도 청탁을 모르리라. 그러면 이 청탁이 아까 나왔던 맑음과 흐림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은 속세 사람들이고 아까 계속 나왔던 바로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되겠죠. 청은 맑을 청자고요. 맑을 청자가 되겠고요. 탁자는 흐리다 착자입니다. 맑고 흐리다. 그러면 흐리면은 여기 탁이고요. 맑으면은 요 청입니다. 그러면 맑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흐릴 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분별을 세상 사람들을 못할 것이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을 내라 다음에 느낌표를 치면요. 영탄법으로 볼 수 있겠고요. 맑으면 갓 씻고 흐리면 발을 씻내는 맑고 흐린 것은 대조가 되고요. 또 짝을 이루니 대구와 통사 구조 반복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할까요? 이별은 조선 중기 때 본인과 가족들이 정치적 사건에 연루되어 유배를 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과거를 거부하고 황해도 평산에서 옥계산에서 은거해서 자기 집을 장육당이라고 짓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수에서는 백구가 난지 내가 백구인지 모르는 물아일체의 삶을, 그다음에 이수에서는 내가 낚시하면서 지내는 게 너무 멋있는데 행복하고 즐거운데 세상 사람들은 이걸 모를 거야 라고 했고요. 제3수에서는 허유와 소부의 고사를 이용하여 나는 속세의 얘기를 들은 것을 너무 더러운 얘기로 여겨 귀를 씻고 소를 먹이지 않겠다. 부귀공명을 거부하는 모습. 그 다음에 제4수에서는 굴원의 어부사를 인용하여 맑고 흐릴 때의 분별을 하며 살겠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걸 할 줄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4수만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제4수는 세상 사람들에 대한 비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또는 분별 있는 사람, 청탁을 분별하는, 구별하는 분별 있는 삶에 대한 권계에 대한 권계로 정리하였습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